아멘. 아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분들 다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 올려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코로나십구 사태의 삼 차 대유행 때문에 지난 팔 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시행되었지만 기세가 수그러들기는커녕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육백 명대를 계속 넘나들더니 엊그제는 구백오십 명까지 급상승했습니다. 당국자들은 당황스러워하고 국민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별다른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그저 자주 손 씻으시고 마스크 쓰시고 가급적 밖에 나가지 않으셔야 됩니다. 성탄이 다가오고 있고 연말도 가까워지고 있어서 교회적으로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수시로 상황이 바뀌다 보니 안정적인 대책을 세우는 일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실무자들이 최선을 다해서 대비하면서 위기를 극복해 나가려고 합니다. 결정되는 사항들을 그때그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점 오 단계가 이십팔 일까지 유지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십오 일에 성탄 축하 예배도 비대면으로 진행이 됩니다. 우리 교회는 성탄 축하 예배 때 드리는 성탄 축하 감사 헌금은 불우한 이웃들을 위해서 전액 구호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당한 이웃들이 교회 안팎으로 정말 많습니다. 우리도 역시 어렵기는 하지만 이런 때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돕고 격려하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평소에는 성탄절을 앞둔 주일에 이 일을 위해서 따로 마련한 봉투 나누어 드리면서 참여와 또 관심을 일깨워 드렸습니다. 비대면 상황이 되니까 그럴 수가 없습니다. 힘을 모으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럴수록 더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일까지 교회 계좌로 성탄헌금 송금해 주셔서 올해도 이 소중한 사역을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강림절 셋째 주일인 동시에 또 십이월 둘째 주일이기도 해서 성서 주일입니다.
이게 나름대로 의미 있게 여겨집니다. 강림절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신 성탄을 기다리는 절기지요. 그런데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성경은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책입니다. 그러므로 오실 예수님을 정말로 기다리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성경을 붙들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증언하는 성경 빼놓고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근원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 것일까요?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이 질문을 한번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이루어낸 현대의 과학기술 문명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아마 인공지능입니다. 사람이 만든 과학기술 문명의 열매가 사람의 능력을 뛰어넘는 그런 놀라운 실력을 보입니다. 인공지능 앞에서 바둑 천재는 쩔쩔매다가 돌을 던지고 패배를 선언했습니다. 운전대 손에 잡지 않아도 저절로 알아서 운행하는 자율주행차는 상용화 일보 직전에 와 있습니다. 과학기술 문명으로 인간은 못할 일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 시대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창궐로 온 세계가 큰 혼돈에 빠져 있습니다. 그것도 과학기술 문명의 최첨단에 있는 미국과 유럽이 가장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백신이 개발되어 접종이 시작되었다고는 합니다. 그러나 보도에 의하면 에이피통신과 시카고대학 여론연구센터가 지난 삼 일부터 칠 일까지 미국의 성인 남녀 천백십칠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백신을 자기가 맞겠다고 응답한 사람은 사십칠 퍼센트에 그쳤고 이십육 퍼센트는 아예 백신 접종하지 않겠다고 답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부작용에 대한 염려 때문입니다. 보건당국의 승인이 났다고는 하지만 도대체 과학의 결과를 믿을 수가 없다는 거지요. 지금까지 비교적 안전한 편이었던 우리나라도 삼 차 대유행이 시작되면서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삼 단계를 재촉하는 소리가 사방에서 들려옵니다. 전에는 방역 전문가들이 단계를 올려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단계를 높이면 큰 타격을 입을 게 뻔한 자영업자들 중에서도 소리를 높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차피 장사는 안 되고 있으니까 단계를 높여서 단기간에 상황을 잡는 것이 낫겠다, 그런 판단이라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어느 것 하나 계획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연말은 되었는데 새해, 새해의 계획을 세워볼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이게 심각하게 전개될지, 언제쯤 가야 이 상황이 종식될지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불확실성의 시대입니다. 우리는 지금 흔들리는 터전 위에 서 있습니다. 어디서 도움이 올지를 알 수 없는 큰 바다 위를 표류하는 것 같습니다. 답답한 것은 도대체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 좌표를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도 부르는 오늘의 이 과학기술 문명의 금자탑은 아주 짧은 시간에 이루어진 겁니다. 기계화 혁명이라는 일 차 산업혁명은 십팔 세기에 있었습니다. 전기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대량 생산혁명인 이 차 산업혁명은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 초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컴퓨터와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삼 차 산업혁명은 이십 세기 후반의 일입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같은 정보기술을 기반으로 한 사 차 산업혁명은 이십일 세기 초반인 지금 한참 진행 중입니다. 일 차에서 이 차까지 근 한 세기가 걸렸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 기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선진국 기준입니다. 우리나라는 선진국보다 산업화가 조금 늦게 시작됐죠. 인구 분포로 보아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진 연령대가 아마 저보다 조금 아래인 베이비붐 세대의 사람들입니다. 그 세대들까지는 자기들의 한 생애에서 일 차 산업혁명부터 사 차 산업혁명까지 모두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세대분들 중에서 보자기 책에 싸서 등짐 걸치고 먼 거리 걸어서 학교 다니신 분들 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누구나 손에 들고 다니는 휴대폰으로 뉴스를 매순간 확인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변화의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들이 누리고 있는 이 삶을 놀라워하고 또 찬탄하기도 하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바라보기만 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그 힘을 놀랍게 여기다 보니까 과신하게 됩니다. 그 과신 때문에 때로는 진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우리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착각에 우리를 빠지게 만들 수 있다는 거지요. 그러던 중에 만난 현 사태입니다. 전자현미경 가지고나 겨우 정체를 볼 수 있는 미세한 바이러스가 그토록 대단해 보이던 과학기술 문명의 세계를 거침없이 유린하고 있는 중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금 우리의 진면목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가장 모르고 있는 것이 우리 자신이었음을 일깨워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현실을 어떻게 극복해 낼 수 있을까요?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소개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 말씀은 이 부분만 따로 떼어놓고 묵상해도 아무런 무리가 없어 보이는 말씀입니다. 특히 무엇 하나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게 없어 허우적대는 지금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일깨움을 주고 있습니까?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 본문은 그 앞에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에 연결이 되어서 등장한 말씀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그 부분의 말씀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경험했던 사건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본문에서 자주 등장하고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안식에 들어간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모두 여섯 번 등장합니다. 그 외에도 안식 혹은 들어간다 이런 말씀도 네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는 대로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에 기록된 사건이 배경이 됩니다. 시내산에서 계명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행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까이 있는 바란 광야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한 사람씩 뽑아서 모두 열두 명의 정탐꾼을 정탐을 위해 그 땅에 들여보냅니다. 사명받은 정탐꾼들은 사십 일 동안 그 땅 전역을 살피고 돌아오지요. 문제는 열두 명 정탐꾼들의 보고가 일치되지 않은 겁니다. 그 땅이 기름진 땅이었다. 이 사실에는 일치했습니다. 문제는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크다는 데 있었습니다. 사실은 같았습니다. 그러나 판단이 달랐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들어가면 된다 그랬지만 나머지 열 명 정탐꾼들은 그 땅을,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악평했습니다. 열 명과 두 명 이렇게 나뉜 의견 가운데 백성들이 누구 말을 더 신뢰했겠습니까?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차라리 애굽 땅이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겠다 하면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셨지요. 어떤 결과가 초래되었을까요? 그들은 광야에서 거의 사십 년을 행진하며 머무르다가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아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이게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 하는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있은 직후의 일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새번역 성경으로 여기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줄 땅, 곧 너희가 살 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여러분, 광야에서 사십 년 머무르는 일이 시작되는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그 이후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얼마나 확실하고 분명합니까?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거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입니까? 정탐꾼들의 보고를 받은 이스라엘 회중은 그 보고 때문에 흔들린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그런 점에서 그 이스라엘 회중의 모습이 곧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것에 흔들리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사람들을 끌어모으려고 솔깃하게 만들어낸 유튜브만 가짜 뉴스라고 할 수 없습니다. 팩트 체크가 끝났다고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을 두지 않은 세상에 가득한 모든 소리들이 사실은 가짜 뉴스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런 것들에 더 끌리고 또 사로잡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보세요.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그 모든 연약함, 그 부끄러움이 몽땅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하나님 앞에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결과는요, 망하고 무너지는 것밖에 없죠. 이 상황에서 제가 아까 드렸던 질문을 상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왜 예수님을 찾아야 되는 걸까요? 또 알아야 되는 걸까요? 모셔야 되는 걸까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런데 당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신 주님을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어떻게 다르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이 구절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늘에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킵시다.
비교해보면 두 번역 사이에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개역 개정은 그러므로 이런 단어로 시작이 되고 있는데 새 번역은 그러나 하는 단어로 시작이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러나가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우리는 진리도 모르고 그래서 생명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좌표를 찾지 못한 길을 잃고 헤매는 불확실성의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분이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라고 말씀합니다. 게다가 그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씨에스 루이스는 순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유혹을 저항하는 사람들만이 그 유혹이 얼마나 강한가를 안다. 유혹에 무너진 사람, 항복한 사람은 사실은 그 유혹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저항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법이죠. 주님은 당신 스스로 혹독한 시험을 끝까지 감당해서 맞서서 그 시험을 통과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당하는 시험이 연약한 우리들에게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주님이 너무나 잘 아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겁니다. 긍휼, 긍휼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된 히브리 말은 레헴입니다. 이 말은 창자라는 말이에요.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안고 불쌍히 여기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힘을 다해서 도우시겠어요. 그러므로 그런 때는 더더욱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아야 됩니다. 그분의 도우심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에 주님은 우리를 때를 따라 도우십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제때에 주시는 도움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잘 맞추어서 위기의 순간을 잘 모면하게 해주는 도움, 이렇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지난 날들 돌아보니까 저에게도 그런 간증이 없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디 그런 것뿐, 그런 것들 뿐이겠습니까? 그보다는 그 상황에 맞추어서 흔들리지 않도록 도우시며 이끌어 주시는 도움, 이래야 더 옳을 것 같습니다. 주님은 공생애 사역 처음부터 유혹에 직면하셨습니다. 사십 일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 주님을 사단이 시험해서 광야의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때 떡덩이가 돌이 되게 하셨던가요? 아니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렇게 외치시는 것으로 그 시험을 극복하셨습니다. 우리는 굶주림의 위기 앞에서 돌을 떡덩이로 만들고 싶어 무너져 내리게 되는 그런 유혹에 직면한 적 없으신지요? 주님은 이 유혹이 우리에게 얼마나 강한 것인지를 잘 아십니다. 그런 때 이런 시험을 몸소 이기신 주님께 도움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이 그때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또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실, 달리셨을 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을 외면하신 것 같은 상황이었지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시던 주님은 말씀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외치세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님은 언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으셨어요. 그 결과는 어떤 것일까요? 무덤 깨뜨리고 부활하신 겁니다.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겁니다. 우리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다가는 나 망할 것 같은데 하나님까지도 나를 외면하시는구나, 그런 심각한 삶의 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요, 아버지께 자기 영혼을 의탁하신 주님께 도우심을 구하면서 주님 가신 그 길을 믿음으로 담대히 가시기를 바랍니다. 성서 한국이라고 하는 잡지에 실린 이덕주 교수님의 글입니다. 지금 강화중앙교회는 예전에는 잠두교회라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 교회에 과부교인 김씨 부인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자식도 없이 혼자였는데 재물에는 비교적 여유가 있어서 복섬이라고 하는 여종을 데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팔십이 넘어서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교회에 나가면서 비, 비로소 한글을 배워서 성경을 읽게 되셨습니다. 이분이 성경을 읽다가 마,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더 이상 나갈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런 말씀이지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성경을 더 읽지 못하고요, 이분이 다음 주일날 교인들을 집으로 초청, 여종 복섬이를 당신 방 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성경 말씀을 보니 우리 주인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다 같은 형제라고 그랬어요. 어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주인 노릇할 수 있겠소? 내가 복섬이 몸종으로 부리는 것이 땅에서 매고 사는 것인즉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받겠습니까? 그러면서 김씨, 부, 김씨 부인은 문갑에서 이 복섬이의 종 문서를 꺼내서 교인들이 다 보는 앞에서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복섬아, 지금 이후에 너는 내 종이 아니다. 너는 자유의 몸이 되었으니까 가고 싶은 대로 가도 좋다. 목섬이가 대답합니다. 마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제발 이 집에서 나가라고 하지만 말아주세요. 김씨 부인은 눈물을 흘리면서 매달리는 복섬이를 그 양녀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종에서 양녀로 신분이 바뀐 복섬이는 더 정성스럽게 김씨 부인 섬겼고, 김씨 부인도 역시 늙음하게 얻은 딸로 인해서 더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이 광경을 곁에서 지켜본 교인들의 감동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고 의심하고 흔들립니다. 말씀을 읽어도요, 자기의 생각과 판단에 옳다고 여기는 대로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왜곡이 나타나게 돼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는 더더욱 그렇게 되기가 쉽습니다. 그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렇게 연약한 우리를 동정하시는 그분이 지금 우리를 위해 오고 계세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려고 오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없을 때, 무너지고 흔들릴 때 주님을 기억하세요. 어디에 서 있는지를 몰라 방황할 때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분이 가신 길로만 따라가세요. 그분이 행하신 그 삶을 본받아서 행하도록 하세요. 그게 가능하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세요. 주님의 그 삶이야말로 우리를 살리는 은혜의 보좌입니다. 자기 판단 따라가지 말고 주님은 어떤 길로 가셨는지, 그분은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살피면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혹독한 겨울입니다. 기온이 낮고 차가워서 혹독한 것이 아니라 창궐하는 전염병으로 인한 혹독함입니다. 그동안, 그동안 붙들고 살아왔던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들이 저희를 구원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는 혹독함입니다. 연약한 저희들은 아무런 구원의 길을 찾지 못해 지금 두려움과 불안함 속에 무기력하게 버텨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때 강림절기 허락하셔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을 사모함으로 기다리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 주님은 시험을 받으셨기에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는, 연약한 저희를 동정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을 증언하는 말씀을 붙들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사모하여 주님의 삶의 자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도 여전히 연약한 저희들을 말씀을 통하여 풍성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